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판다입니다. 오늘 제가 그 요즘 막 마크나 어, 게임 방송할 때 이제 제 멤버 매니저를 구하려고 합니다. 나이나 뭐 나이나 뭐 성별 그런 거 아무 상관없습니다. 그 대신 어, 뭐 전화나 보통, 죄송합니다. 네, 전화나 보통 그런 게 가능해야 되고요. 뭐 그냥 간단해요. 제가 그냥 대충 적어 놓은 건데, 자, 이렇게만 해놓을 겁니다. 자, 어, 일단은 매니저는 한, 어, 한 명을 하고 멤버는 저까지 쳐서 일곱 명? 사 대 사로 할 거니까 일곱 명 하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요. 사 대 사로 할 거니까 여덟 명, 저까지 합치면 아홉 명이니까 일곱 명 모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, 어, 일단은, 어, 제가 더 잘해줘야죠. 자, 그러면, 어, 여기서 방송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